어, 스마트 주차장입니다. 우선 구성을 보면은 여기 주차 차단봉이 있고요. 차량 감지하기 위한 초음파 센서, 그래서 아두이노 있고, 여기 주차 현황 표시하기 위한 엘시디가 있고요. 그리고 여기에 주차칸 네 칸이 이렇게 있습니다. 네, 주차칸마다 여기 차량 감지하기 위한 적외선 센서 그리고 안내 등 엘이디로 되어 있고요. 이렇게 네 칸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우선 전원을 연결을 해 볼게요. 전원을 연결을 하면 이렇게 스마트 주차장 안내 표시 나와주고요. 현재는 남은 주차칸 네 칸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. 어, 우선 주차 센서 등을 가, 아, 그 센서를 가려 가지고 주차를 임의로 시켜 볼게요. 이렇게 주차가 됐다 하면 이렇게 주차칸이 이런 식으로 표시가 되고요. 나머지도 이렇게 하면은 이런 식으로 실시간으로 디스플레이가 됩니다. 표시가 되고요. 여기도 이렇게 하면은 세 칸, 이게 나머지 한 칸 하면은 이렇게 이렇게 되고요. 자, 이제 주차 차량이 이렇게 있다. 차량이 여기에 이렇게 대기를 이렇게 탁 하면은 현재는 주차 칸이 없으니까 이제 주차할 수 없다고 나오고, 만약에 여기에 주차 칸이 있었다 그러면은 자, 주차 어디로 주차할지 이렇게 안내를 해줍니다. 사 번으로 이렇게 하고 안내 표시 이렇게 엘이디 표시가 되고요. 그리고 앱을 이용해서 이제 차량 제어를 한번 해볼게요. 자, 앱에는 이렇게 현재 주차 현황 이렇게 세 칸이 이제 지금 센서에 가려서 돼 있고, 이렇게 돼 있고, 자, 여기에 사 번 칸에 주차하라고 이렇게 나옵니다. 그러면은 여기 이제 사 번 주차 표시 등을 이렇게 여기를 누르면 그러면 차량이 이렇게 쭉 해서 주차를 진행하러 가게 됩니다. 주차 차단봉은 이제 차가 지나가면 닫히고요. 이쪽으로 가서 주차를 쭉 하게 되면은 스마트폰 앱에서 감지가 되면은 엘이디 등 꺼지고 여기 주차가 됐음을 이렇게 알려주고요. 여기도 이렇게 되고, 이렇게 주차가 전체 된 상태에서 만약에 차량이 다시 접근을 했다 그러면은 자, 이렇게 어, 여기 주차가 이렇게 꽉 찼다, 전체 타 있다 이러면 이렇게 주차 공간이 없습니다 하고 스마트폰에 이렇게 나오고, 만약에 이게 이렇게 주차칸이 없었다 그러면은 비어 있다 그러면은 자, 이렇게 빈 칸으로 주차 안내 등을 주차 이렇게 안내를 해주게 됩니다. 그래서 음, 저, 저 주차 차단봉 열렸고요. 이쪽에 주차 눌러주면 차량은 그쪽으로 해당 칸으로 이동을 쭉 하게 됩니다. 이렇게 돼 있고 차량 이동하고요. 주차는 이제 차가 진행이 되면 차단봉은 닫히고, 교차가 완료되면 이렇게 다 이렇게 됐고요. 이제 뭐 자, 차가 빠지면은 여기에 현재 총 주차됐던 시간 팔 초가 이렇게 표시가 되고요. 자, 이렇게 돼 있고, 아까부터 여기 주차돼 있었던 차량 이제 가게 돼 있겠죠. 요게 만약에 빠졌다 그러면은 여기에 지금 백팔십구 초가 계속 주차가 되고 있었었네요. 그래서 주차 업데이트 되고 앱에도 이렇게 표시되고요. 만약에 이렇게 돼 있었다. 그래서 여기 이백구 초가 돼 있었네요. 이게 새로 요 상태에서 지금 사 번 주차칸만 차량이 있는 상태에서 새로운 차량이 접근을 해서 주차 대기를 한다 그러면은 안내는 일 번으로 안내를 해주고 이렇게 해당 주차장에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. 그럼 차량에서 일 번으로 여기도 지금 일 번으로 주차 안내를 해주고 있고요. 일 번으로 이동을 하면 차가 지나가고 주차 차단봉이 닫히고 차량이 이렇게 쭉 주차를 하게 되면 센서등 꺼지고 여기 주차 인식이 됐고요. 여기도 주차 돼 있는 걸로 인식이 됩니다. 이 상태에서 뭐 새로운 차량이 다시 또 접근을 한다 그러면은 이번에는 차량 열리고 또 이 번 주차 칸으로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. 이 번으로. 그래서 만약에 차량 진입하면 다시 될 거고요. 차량이 만약에 이렇게 이 번에 도착을 했다. 그래서 요 차가, 아, 아니네요. 이렇게 이렇게 잠깐만요. 이렇게 하고. 자, 이제 차량이 이렇게 접근을 해서 이 번을 안내를 했고 차량이 쭉 가서 여기에 주차를 했다. 그러면은 이렇게 표시되고 차단기는 닫히고요. 다시 새로운 차가 다시 왔다 그러면은 이번에는 삼 번으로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. 빈칸이. 그래서 삼 번도 이렇게 와가지고 쭉 진행돼서 여기에 차가 주차를 했다. 그러면은 지금 모든 칸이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 칸이 다 주차가 돼 있는 상태면 이렇게 표시가 되고, 이 상태에서 새로운 차량이 또 접근을 하게 되면은 주차 공간이 없다, 다음에 이용 바랍니다. 이렇게 표시가 되게 됩니다.